엄마처럼 해서 거기서 이렇게 잡아 당기면 돼. 잡아 당겨서.
내가 모든 재산을 털털 모아서 물론 네 돈.
윤이남 씨, 오늘 저녁에는 뭘 제일 먹고 싶습니까?
버릇이요.
보르슈?
버릇이요.
맛있는 거요.
나도 하고 싶어.
나도 하고 싶어.
맨 처음에서.
그걸 어떻게 알아? 가서 들어가 봐야지 알지. 뭔가 시상이 막 떠오르려고 그러는데 당신은 어쩌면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사진 찍어줬잖아. 사진 찍어줬잖아. 사진으로 봤어. 아까도 봤어.
자, 셰프.
네.
야, 너네 내일 집에 있어도 전혀 아쉬운 거 없지?
예. 배선 아쉽긴 한데.
광각으로 한번 잘 좀 찍어봐.
알았어. 아이, 또 하나 시킵시다, 그냥.
아니, 잠깐만. 괜찮아.
T I K.
그거 아니래. 근데 이거 개나리 아니 민들레 닮았다.
사진 찍어야 했고 따져봐.
엄마 이거 간장대에서 유럽에서 제일 깊게 지어졌는데 이거 이유가 핵전쟁에 대비해서 그렇게 만든 거래요.
일부러 지하철을 아주 깊게 방공호로 쓰려고 깊게 판 곳인데
그런데 T34가 뭐야?
2차 대전 때 소련군이 독일군과 싸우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전쟁 기념 박물관인데 오는 길에 전쟁 기념 놀이터라고 생각될 만한 게 있었어요.
여기 인도인가 보다. 나 안 먹었으니까 내 걸로 찍어.
고기는 어디?
이거 얼마나 비싼 건데. You try? 아, no. You try? 미안하잖아. 되게 비싼 거 아니까 한 알이라도 흘리지 말고 이렇게 얹어가지고 맛을 음미하면서 조금씩 먹어. 조금씩.
준이 형은 이게 더 입맛에 맞아. <laughs>
이 비싼 입맛 같으니라고.
너는 안 비싸냐?
사람들이 이 여인이 대체 누구냐 하고 물어봐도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입을 꼭 다물었어요. 그러나 카테리나 아는 어떤 소설의 주인공일 거다라고 추측해요.
여덟 가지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을 그림으로 표현한 거예요. 근데 재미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트로이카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이게 이타의 부인이구나 하는데 여자는 당황했다. 아이고 슬퍼라.
예카테리나인데요. 이 사람이 남편이 너무 정치를 못해서 정치를 좀 적극적으로 하십시오 이러면서 자신이 정치를 했는데요.
아빠 이런 거 즐기죠.
광어 초밥보다 더 맛있는 걸 먹었다. 베를린을 직격할 때 계산 장군이었는데 소전에서 혁혁한 전과를 세웠죠. 좀 더 크다는 거였어요. 예를 들어서 스탈린그라드를 이중으로 포위한 거라든가.
잠이 안 오기도 하고 목도 마르고.
자, 여기 뜯어줄게 엄마가. 밥을 옮겨야지 이 그릇에다가 찌개를 먹는다.
아마 저 저희 찍는 거예요?
고마워. 예카테리나가 딱 아니한테 비늘 우기려고 다른 사람 소장품 넣어놓은 건데 그게 모여서 이렇게 박물관 됐다고요.
자기 아들 이삭을 여인이 제물로 바쳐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을 받아가지고
차가 예수님이 하지 말래요 이러면서 우는 거예요.
맞아 희남아.
저 가운데 있는 동상은 늑대가 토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어디라고? 니스?
니스를 지났고요.
야 저거 우와 개구리 몇 장이야? 치킨이 몇 마리야? 우와 도망.
발을 씻어주세요.
잠깐만 기다려.
아빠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
와이파이 존이다. 좀 잠가놨지? 잠갔어, 잠갔어. 이게 여자가 있었고. 그랬는데 둘이 눈이 맞아가지고 그냥 다 이제 버리고 <laughs> 둘이 결혼해.
노트르담은 사진으로 너무 많이 와서 좀 식상한데 뿌아띠에 있는 노트르담 이건 좀
남편한테 바가지 긁지 마시오 이렇게 써있어.
여기는 루브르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없으면 근데 번식을 못해서 멸종하잖아요. 그러니까 한쪽은 자기 남편인데 또 다른 쪽은 자기 아빠나 오빠니까 아 싸우지 마요 다들 하면서 이렇게 말리고 있는 겁니다.
스핑크스를 무너뜨린 오이가
오이디푸스, 오이디푸스. 야, 다시 설명해봐.
굉장히 여자
이렇게 남사스럽게 빨개 벗고 뭐야? 이래서 지팡이로 치려고 해서 그래서
작가가 아니다, 이건 남사스러운 그림이 아니다, 이건 예술이다 하고 이 그림을 내들었겠지만 우리는 이것을 예술작품이라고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아니 원래는 기차역이었었는데 지어진 거라
오르세 미술관에서 계단을 오르세.
급격하게 모두들 휘파람을 불고 있었다. 포도주 한 잔 하실래요?
동영상이야, 동영상.
제가 만년설을 채취했습니다.
여기서 걸어서 내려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야, 물이나 먹자.
물은 이미 얼음이 됐습니다. 만년설이 됐답니다.
아, 괜찮은데?
몇 억 년설.
억년설.
야, 윤희남은 지금 고산병 때문에 누워있는 거지?
근데 고산병이 뭐예요?
몰라. 피곤했었나 봐.
야, 희남이는 어때?
물 위에 어떻게 떠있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 그 요리할 때 기구 있죠? 고기 다지는 거라든가 그게 다 있어요. 없는 게 없어요. 그리고 침대도 좋고.
그럼 엄마가
5분. 하루 약해?
아, 눈 아파. 혜미가 너무 위험하고 있다. 왜 땅으로 멈추지?
여방을 예약하고 자버렸어.
중형이 너무 느리.
상대적으로 이게 너무 조그매 보여.
됐지?
얼굴 삐뚤어 보이잖아 지금.
맥주!
저기 맥주 계속 흔들면서 와가지고.
별도 안 보이는데 찍어서 <laughs> 뭐해? 별이 보여야 말이지. 내가 방금 별똥별을 봤는데 너무 밝고 예뻤어. 너무 순간이었어, 근데. 이번에 하여튼 좋은 거 되게 많이 봤어, 이번 여행에서.
아유, 좀 더 노력해야겠네.
<laughs> 고마워, 진짜 고마워.
전 그냥 샘을 안 들고 싶어요.
업혀간다고?
엄마, 여보 달려 달려 꼭 하세요.
지금 부모님이 로맨틱한 오토바이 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오빠 달려 달리는 중에도 꼭 하세요.
먹어 그냥.
머랭이요, 머랭.
어떤 맛이니, 희남아?
Hey, try, try.
정체불명의 맛이란 건가?
아우, 달어. 아우, 설탕, 완전 설탕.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이건 이름이 뭐였다고?
몰라.
달어.
네, 알코올이요?
맛있어요?
알코올이요?
그냥 달어.
거기요, 크로아티아의 그 휴양지 있죠. 글쎄요, 별말 없는데?
이번 여행지가 크로아티아에서 갔던 그 섬 있죠? 자, 희남아.
이번 여행에서 제일 좋았던 점은 다른 형들처럼 그 바닷가 거기요. 거기서 그 backflip 하는 데 있잖아요. <laughs> 거기서 backflip 계속 하는 게 진짜 재밌었어요.
점프 점프.
괜찮아, 괜찮아.
왜 이렇게 빨리 나왔지?
저번에 여행 갔을 때 있잖아.
네.
이번에 여행 갈 거라.